할렐루야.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과 이 년여 함께하면서 세상, 다시 얘기해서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생각하고 그들이 서로 다투어 좋은 자리, 다시 얘기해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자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 다툼 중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제일 큰 자냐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린 아이와 같은 심령을 가진 자, 다시 얘기해서 순수하고 겸손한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른들은 순수성을 잃어버렸죠. 그 심령이 겸손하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잘났다고 교만해진 어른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어린 아이와 같아져야 한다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는 그 말씀과 같이 그 심령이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고 깨끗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심령은 천국인의 표본이고 예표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어린아이 누구나 천국에 들어간다는 뜻이 아니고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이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가짐, 그런 심령을 가진 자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린아이들의 그 특성을 살펴보면 첫 번째 순수성입니다. 어른들은 어린아이를 보면서 솔직하고 담백하고 순수함을 보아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자신의 실수가 있거나 잘못을 저지르면 그 아이들에게 그 실수와 잘못을 지적하면 바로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합니다. 반면 어른들을 보세요. 어른들은 그 실수를 지적하고 잘못했다라고 하면 그 실수와 잘못된 걸 지적한 것에 대하여 오히려 싸움하려고 들고 비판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담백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아이들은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하여 거짓말을 하거나 권모술수를 쓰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자기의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을 가지고 드러내지 여기에 어떤 술수를 쓰거나 가식적인 이런 걸 씌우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해서 어린아이들은 그 순수하고 겸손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겸손함이 드러나야 된다. 세 번째, 아이들에게는 부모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잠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면 우리도 어린 시절에 제일 먼저 학교에서 다녀오면 집에 들어서면서 누구를 부르죠? 어머니를 부르잖아요. 엄마하고 들었습니다. 엄마가 집에 있으면 다음 바로 하는 게 뭐 주세요. 먹을 걸 찾습니다. 행여 집에 엄마가 없을 때는 집에 들어서서 엄마 불러서 대답이 없으면 그 아이는 불안해집니다. 아이들에게 부모는 모든 걸 해결하는, 엄마는 슈퍼우먼, 아버지는 슈퍼맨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엄마에게 이거 주세요 하면 다 얻어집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원하는 걸 얻고자 했을 때 얻지 못한 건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세상에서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을 이기는 부모가 없다라고. 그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어린아이들은 자신의 부모에 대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부모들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손 벌려서 얻지 못한 게 없지 않습니까? 부모에게 이거 해주세요 해서 안 해주면 떼쓰고 울고 해서라도 부모님은 다, 부모님으로부터 다 본인이 갖고 싶은 거 얻어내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부모님께 청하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 또 어린아이의 그 순수성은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넣어주면 그 말씀이 마음밭에 그대로 심겨집니다. 마음밭에 심겨진 대로 또한 그 아이들은 행동합니다. 순수하고 겸손한 데서 나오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훌륭한 아들 뒤에는 그보다 더 훌륭한 어머니가 반드시 있었습니다. 모세의 경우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는 한나가 있었고요. 어거스틴의 어머니는 모니카가 있었습니다. 반면 요슬레의 어머니 스잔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 신앙의 아버지라고 칭하는 모세의 경우에도 분명한 사실은 모세가 있기까지의 훌륭한 그 어머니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네 가지 교훈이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가정이요, 두 번째는 학교요, 세 번째는 교회고, 네 번째는 사회라고 말합니다. 가정과 학교, 교회는 어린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인격이 형성되고 사회성이 만들어지고 더 나아가 그 아이의 일생일대를 만들어내는 교육 과정이라고 합니다. 가정교육을 철저히 하지 못하면 그 아이가 사회로부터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예를 들면 학교에 안 나가면 부모들 난리가 납니다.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그 삶에 있어서 더 큰 교훈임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한번 빠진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혼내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아이들이 바르게 교육받지 못하면 이 아이들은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으로부터 꼭 필요한 역할의 존재로서 사회를 아름답게 만들고 사회를 빛나게 만들고 더 나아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합니다. 제사장 엘리는 자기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경우 교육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 지내기 위해서 준비한 음식에 손을 댄다든지 버릇없는 그 행동들로 인하여 결국에 그 유명하고 위대한 엘리 제사장은 멸망합니다. 그 자식들도 다 죽임을 당하죠. 이러듯 우리 아이 교육은 백년대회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 교육을 통해서 그 인생을 평가받고 그 인생에 대해서 우리는 가름합니다. 아이들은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불만이 없습니다. 돈이 많은 집에서 태어났거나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거나 아이들에게는 중요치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사랑입니다. 그와 같이 가정에 사랑이 있는 가정에는 아이들이 집에 들어오면서 돈 많은 집이라고 그래서 아이가 행복하고 돈이 없는 집이라고 그래서 그들이 불행합니까? 아니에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학교에 집에 들어왔을 때 엄마하고 불렀을 때 엄마가 집에 있을 때 가장 그 아이들은 행복하고 그 아이는 가장 든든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어머니에게 의지하듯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있냐는 얘기예요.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부르면서도 실상 우리 삶은 과연 하나님께 자기 육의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의지했던 만큼 의지하고 그만큼 신뢰하고 믿고 있냐는 얘기예요. 우리 신앙을 이 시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문명이 발달되고 과학이 발달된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이 과연 오지에 살고 있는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과학적으로 발달되지 않는 나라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행복의 지수는 오히려 문명이 발달하지 않고 과학이 발달하지 않고 문화가 발달하지 않은 나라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어떤 경제적인 여건이 경제적인 게 행복의 추구고 행복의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부모의 사랑을 받아 우리가 성장해 오며 받은 사랑을 내리사랑이라고 그러죠. 자녀들에게 주듯 우리는 사랑을 받아본 자만이 그 사랑을 또 베풀 줄도 압니다. 아이들에게는 미래를 향한 소망이 있습니다. 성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냥 오늘을 막연히 살아가며 일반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것은 자본주의 국가에서 오직 돈 버는 것 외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열심히 돈을 위해서 뛰다 보니까 어느덧 죽음의 문 앞에 와 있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니 두렵고 떨립니다. 그 삶을 돌이켜보니 그의 삶의 행복은 없었습니다. 오직 돈을 쫓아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뛰었을 뿐입니다. 마지막에 주님 앞에 돌아가는 것조차도 두려운 그런 존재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생각해 보십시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에 후회가 없이 인생의 크리스찬으로서 이 세상에 주어진 역할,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세상을 아름답게 갖고 나갔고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게 차이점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 어린아이들의 마음의 중심이 천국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그 아이와 같이 우리 심령이, 우리 마음이 닮아가야죠. 그 아이들을 닮아가고 그 아이들의 순수성, 그 아이들의 섬김, 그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 아름다움을 우리는 늘 추구하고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 마음으로 되돌아가듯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 어린 아이와 같은 심령이 되도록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이 년여 같이 생활을 하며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릴 왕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어느 정도 기반이 다져지고 예수님의 자리매김이 되자 그들은 자리싸움을 합니다. 스스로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자 그들 간에 다툼이 벌어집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그들은 제자들 중에서도 대표적인 인물인데 서로 오늘날로 말하면 총리의, 총리를 차, 차지하고자 다툼을 합니다. 주님의 제자들이 되었고 주님과 같이 이 년 동안 함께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일이 발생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일컬음을 받으면서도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역시 주님의 제자들보다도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처, 처음 믿음으로, 첫사랑의 믿음으로 우리가 회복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린아이들을 바라보고 어린아이들의 그 순수함을 닮아가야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싸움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주님께 여쭤본 것입니다.
누가 천국에서는 큰 자냐라고. 근데 이미 이 질문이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도 제자들이 누가 큰 자냐라고 물어보니까 주님께서는 대답하시기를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다시 얘기해서 계명을 지키고 가르치는 자가 큰 자라고 익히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물어, 또 묻습니다. 주님께서는 너희 심령이 어린 아이와 같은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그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라야 천국에서 큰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십시오. 낮추는 자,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 아이는 적지만 그 아이의 심령은 우리 어른들보다도 더 깨끗하고 순수하고 겸손하다는 얘기예요. 그 아이와 심령과 같이 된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작지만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그 어린아이들의 심령의 그 순수함과 깨끗함과 그 아이들의 겸손함을 우리는 어린이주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아이들을 그 심령을 우리가 배우고 다시 회복되고 그런 역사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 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보세요. 어린아이를 오늘 주님께서 그 다툼이 있으니까 그 어린아이를 그들 중간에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세워놓고 지금 하는 말씀입니다. 이 아이를 영접한 자는 나를 영접한 것이다. 그 어린아이의 그 순수하고 깨끗한 그 심령을 두고 얘기하고요. 작은 자를 섬기는 자만이, 다시 해서 겸손하게 힘없고 약한 자를 섬기는 자가 큰 자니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업신여긴다든지 그들을 소외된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것은 결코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보살피고 섬기고 정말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는 장애인을 보면 진정으로 그에게 다가가서 정말 커피 한 잔 나눌 수 있고 그에게 밥 한 그릇 사줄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그가 늙어 병에 들었을 때 이제 그 제자들이 소크라테스를 찾아갔어요. 소크라테스에게 저희한테 꼭 해주실 마지막 말씀이 있으면 얘기를 해달라고 해서 소크라테스가 말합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아테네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여러분들 하고 소리질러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 돈 버는 거에만 관심 갖지 말고 여러분들이 벌어놓은 돈을 쓸 어린 아이들에게 좀 더 관심을 갖고 그 아이들을 보살펴 달라고, 그 아이들을 보살피라고 말하고 싶다라고 소크라테스가 말했습니다. 그러듯 우리 어린아이들은 우리의 희망이자 우리의 내일입니다. 우리는 그 어린아이들의 심령을 보며 우리의 미래를 그 아이들과 같이 순수함으로 그 아이들에게 넘겨줘야 됩니다. 다시 얘기해서 어른들의 행동 하나하나는 우리 아이들의 삶입니다. 우리의 뒷모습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은 그대로 보고 배웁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어른다운 행실로 아이들에게 보여줬을 때 미래가 있고 그 모습을 보여줬을 때 어른으로서의 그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서양 속담에는 자식을 빌어먹게 만들려고 하던 재산을 넘겨주고 자식을 성공시키려면 신앙과 신념을 넣어주라고 했습니다. 자식을 구걸하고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면 재산을 넘겨달래, 넘겨주래요. 반면 그 아이가 성공하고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면 그 아이에게 신앙과 신념을 넣어주라는 그 정도로 신앙은 중요합니다. 부모가 새벽기도 가고 철야 예배하고 주일 예배를 틀림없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요, 역시 그 부모와 같이 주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게 얼마나 값진 인생인가를 부모를 보면서 깨달아갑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구제헌금, 뭐 주일헌금, 감사헌금, 선교헌금, 더 나아가 여러 가지 목적들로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십일조라는 것도 역시 교회에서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교회의 헌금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 헌금 문화를 통해서 어른을 공경하고 또 부모를 공경하는 걸 배웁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교회에 십일조하는 습관을 들였을 때 이 아이는요, 부모들에게 십일조하는 습관을 그대로 들입니다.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나눔이라는, 또 자기가 해야 될 책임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 아이는 아름답게 성장합니다. 돈을 벌면서도요, 그 돈을 주머니에 넣고 손에 꽉 쥐고 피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요, 과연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고 이 세상의 구성원으로서 필요한 존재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절대 필요치 않습니다. 그는 그 인생조차도 인생의 즐거움도 없고 행복도 없고 그 인생의 목적은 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헌금 활동, 헌금 생활을 통해서 이 아이의 또한 사회 헌신과 봉사와 부모의 공경까지도 헌금 문화를 통해서 또한 교육시키고, 교회에서는 사랑이 어떻게 심어진가. 세상에는 그렇잖아요. 내가 친구가 되고 싶으면 내가부터 내 친구의 친구가 되어줬을 때 그 친구가 내 친구가 되는 것이지, 내가 내 친구를 되어주길 바라면서 나는 그 친구에게 진정한 친구가 아니라면 과연 둘이 관계는 친구의 관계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성도들과 성도들 사이에서도 역시 헌신하고 섬기고 했을 때 인간 존중, 최소한 서로의 그 가치 이런 걸 깨달아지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하나 또 깨달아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한테 체벌하지 않습니다. 그러듯 어른들이 화를 내기 시작하면요, 우리 아이들도 그대로 배웁니다. 우리는 부모를 닮지 않는다고 하지만 부모한테 그대로 배웁니다. 우리는 부모의 그 모습을 그대로 닮습니다. 우리가 화를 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인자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누가 화를 내고 있으면 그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화, 화를 내야 될 때 화를 참고 상대방을 바라보십시오. 그 상대방이 너무 측은하고 안쓰러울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화를 내고 내가 분을 이기지 못하고 분을 내고 있으면요, 그걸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크리스찬은 어떤 경우든 화를 내지 않고 인내하고 참고 정말 아이들에게 모범이 되는 주님께서 아이와 같은 심령으로 돌아가 아이와 같이 되었을 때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는 어린아이들은요, 우리 어린아이들 보세요. 땡깡은 부리지만 싸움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듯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 주님의 말씀과 같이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라 하신 대로 지켜나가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요, 이 세상에서도 꼭 필요한 자입니다. 열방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도 꼭 필요한 자요, 하나님 나라에서도 큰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